충남 서천군의 비전 선포식 현장 보도해드렸는데요. 군은 이 자리에서 4대 핵심 가치와 5대 목표를 공개하고 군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위해 5대 분야 61개 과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서천군의 약속, 구체적인 내용 앵커리포트로 전해드립니다. 풍요로운 미래 성장도시 서천. 지난 6일 민선 8기 군정 비전 선포식에서 서천군이 제시한 비전입니다. 서천군은 현재 지역 소멸지수 전국 14위, 재정 자립도 10% 미만의 열악한 환경에 처한 반면 지역 내 총생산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고 3개의 공공기관 유치가 확정되면서 지역 발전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군은 희망과 불안이 공존하고 있는 서천군의 위기 극복을 위한 4대 핵심 가치와 5대 군정 목표를 정했습니다. 4대 핵심 가치로는 참여와 균형, 공존과 성장을 꼽았으며 5대 군정 목표는 분야별로 설정했습니다. 서천군이 공개한 5대 군정 목표 중 첫 번째는 지역 경제 분야입니다. 미래 신성장 산업 육성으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 일하고 싶은 사람이 일자리를 얻고 기업들이 찾아오는 신성장 경제 중심지 서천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균형 발전 분야로 지역에 치우침 없이 군민 모두가 발전의 현실을 누릴 수 있는 균형 발전을 도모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는 문화 관광 분야로 서천이 가진 천혜의 자연을 계획적으로 개발해 천만 관광객 시대에 걸맞는 도시로 탈바꿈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번째는 교육복지 분야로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복지 정책을 발굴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여형 군정을 추진하겠다며 군민이 주인이 되는 투명하고 청렴한 행정을 구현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군은 이와 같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5대 분야 61개 과제를 계획부터 실행까지 성실히 챙기고 그 성과를 군민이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며 진행 과정 또한 투명하게 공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김 군수는 길산천과 판교천을 잇는 수로 개설에 강한 의지를 보이며 선거 당시 약속했던 공약도 잊지 않았습니다.
길산천과 판교천을 연결하는 수로 개설은 우리 서천군의 농업과 수산업 그리고 관광산업에 이르기까지 서천 경제의 심장부를 관통하는 역사적 사업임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그는 금강 하굿둑으로 인한 환경 문제 등을 언급했고 정부는 금강 해수유통 추진 대책을 조속히 강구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려 금강은 흘러야 한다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이어 바다와 해양은 서천군 미래산업의 핵심이라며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군민 앞에서 비전과 목표를 나누며 군민의 삶이 풍요로운 서천을 만들겠다고 약속한 민선 8기 서천군의 노력을 기대해봅니다. SBN 뉴스 이지원입니다.